물고기. 아니 송사리를 모른다고 안동 사람이?
야, 숭어는 남 근데.
숭어 있나?
숭어 있겠어. 아니야, 나름 이뻐. 괜찮아.
그라데이션 자꾸 올라오자. 드릴게요. 안녕히 가세요. 잘 먹겠습니다.
잘 먹겠습니다.
물이 시원한 줄 알았는데 하나도 안 시원해.
진짜 안 야, 근데 여기 어떻게 알았어?
찾아봤어.
와.
개 맛돌이겠다. 그냥 너무 좋네?
별로 안 짜.
그렇긴 하다. 뽀갤까?
잘한다, 잘한다. 나도.
괜히 잘했다.
옆에서 기가 막히더라고 그냥.
맛있다.
나 사실 좀 껍질파거든. 잘한다 나. 니도 이제 데뷔를 하는 거야.
야, 아, 좀. 우리 포즈 다 똑같은 거 웃긴다. 너무 내 안절부절 너무 안쓰러워 지금.
방금 내가 얘한테 감동받고 있는 거 봤지? 그 옆에서 트름을 했어. 이러면 이게 사와야 되는 거야.
감동 차단.
어, 고마워. 맛있게 먹을게.
어떻게 알았냐고 그랬더니 내일 말복이잖아 이렇게 하는 거야. 아, 혜미가 생각이 다 계획이 다 있었구나 이러면서. 어제 알았잖아 나도.
나 그냥 얘들이 맥주 좋아하는 줄 알고.
아니 이게 존나 웃기죠. 우리 백숙 먹으러 간 적 한 번도 없는데 백숙 우리가 좋아하는 줄 알았다. 백숙 좋아하지?
난 말 좋아해.
좋아하지?
말 좋아해. 우리 엄마 난 집에서 먹고 진짜 4년 동안 한 번도 없어.
먹은 적 있을 수도 있음. 없음.
있는 것 같아.
근데 순간 있는 줄 알고 고민했지.
어, 맞아.
야 맞다. 왜? 녹두죽. 버스 오셔가지고.
주황색이야.
그 카페를 지을 생각은.
이렇게 커도 그래도
근데 이거 어떻게 잘라야 될까? 사각형으로.
난도질 중.
아님 니크로플 난도질이 레전드.
그건 진짜 악어의 힘이었다.
어? 야, 그냥 이렇게 먹으면 안 되냐? 근데 예쁘다.
뜯어 먹자고?
이렇게 초코가지고. 됐다. 알았어?
먹어봐. 한 번만 먹어봐.
뭐?
이거 다 드시지 말고.
이게 뭐예요? 섞었니? 응. 어, 내 거랑 섞었니?
야, 근데 이거 초코 너무 단데?
야, 초코는 달아야
선한 인상과
아, 제발.
아, 다 찍었니? <laughs> 오케이, 좋았어. 광고가 절대 아니에요, 이거는. 자, 말하자면은 이거는 그 알죠? 그 인생 술집에서 나온 진짜 인생 술집에 네 관객 모드 아주 잘하고 있어. 그 홍진영이 그거 가지고 여기는 하는데 여기는 새빨고. 뷰티 피플 절대 철벽 리턴 출전 21호 커버 베이지.
보여드려야 돼.
Oh my god. 오케이.
잘한다.
재밌겠다.
어, 진짜 잘 들려. 진짜 잘 들려.
아, 이거 아니에요?
잘 들리지?
아, 이거 아니에요? 유나 잘 들려? 잘 들려? 잘 들려?
냥냥.
내가 바람으로 막을게.
야, 매운데 얘들아.
여기서 멀리 왔네.
아.
반야월, 여도 반야월이긴 하죠.
야, 불 시키면 큰일 날 뻔했다. 진짜 잘 참았다. 혜미야 고마워. 고마워. 니 아니었으면 불 바꿔 뻔했어.
또, 아, 또 매운 거 먹을 수 있다 하면서.
응. 진짜.
아, 수상
응, 맞다 맞다. 칭찬해 레전드. 잘하는 게 아니지.
아우 깜짝.
이 집이 나 집이야?
먹어야죠, 복날인데.
용돈을 알바를 많이 했다.
알바 열심히 하고 있어요. 약간 먹기 위해서 살아가거든요.
정답.
먹는 거에 행복을 많이 느껴서.
용돈 나올 시네.
<laughs>
그럼 표가 안 나는데 16에 날란가?
지금 시켜? 어.
많이 나왔으니까 그냥 내가 지금 할 테니까 그렇게
안 돼요.
아니에요. 진짜 괜찮아요.
괜찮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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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상한 눈으로 바라보고 사니까 그게 걱정이야.
아, 아니에요. 몇 개?
내 마음이 그렇게 결정을 했으니까 그렇게 하자.
한 개? 한 개. 감사합니다.
알았지?
감사합니다.
어떡해?
에이, 나는 뭐 자주 이제 연락 오질 않는지 연락 형님 밥 좀 먹게 해줘요. 그러면 그래가지고 이제 알았다. 그래, 조카들.
이렇게 해야 돼? 숟가락으로 퍼넣고 싶었는데.
부담 갖지 말고 일어날 시간 되면 얘기해. 내가 계산할게. 아니, 내가 끝까지 같이 계산할게.
네, 이따가요.
예, 이렇게.
네네. 감사합니다.
어, 그래.
좋은 이야기. <laughs> 감사했어요.
응. 알았어.
안녕하세요.
어.
집 가는 길. 이렇게 하면 되나? 어떻게?
혜미야, 운전 수고했어.
혜미야, 운전 수고했어.
덕분에 많이 먹고 다니네.
덕분에 많이 먹어.
오빠 많이 먹는다고? 내가 다 사준 거 같네.
응, 고마워.
돈 안 보내주게?
아니지.
딱 들켰네.
어이없노. 안녕.